안녕하세요. 스칼렛입니다. 제로베이스원 랜덤 포토카드, 이게 하나당 다섯 개 이상 무조건 있대요. 그래서 랜덤이었는데 이제 그 어떤 그룹을 원하는지 선택할 수 있어서 제로베이스원 해가지고 이렇게 시켜봤어요. 그래서 이걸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우리 최애가 집 주소를, 그것도 해외 집 주소를 잘 알고 잘 찾아왔을지 한번 <laughs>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막 이거부터 해볼게요. 눈 다 뜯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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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가지고 지퍼를 열어서 눈을 감고, 눈을 감았어요. 눈을 감고 저기 어 뒤에 맞아요. 뒤에 맞아요. 뒤에 맞아요. 해가지고 하나씩 열어보도록 할게요. 다시 눈을 감고, 이 앞에 맞죠? 어, 이 앞에 아니에요. 눈을 감고 눈을 감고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어! 예진이 시네마 파라다이스 버전으로 왔고요. 어, 사인을 봤어요. <laughs> 사인을 봤어요. 매튜 에, 매튜 이렇게 왔고요. 나 알엠티씨알더블유 입으니까 멋있지? 해가지고 이렇게 왔어요. 그 다음에 어, 지웅이 지웅이 뒤에 메시지가 가득한 행복만 보내시길 바랄게요. 이천십사 년도 너와 함께 달려갈게 해가지고 이렇게 귀여운 메시지랑 지웅이가 이렇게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멜팅 포인트 포토카드인데, 아! 매튜! 매튜가 이렇게 나왔네요. 매튜가 나왔고요. 그 다음 마지막이 시네마 파라다이스 제로베이스원. 아! 하오가 이렇게 나왔어요. 하오가 이렇게 예쁜 꽃을 들고 이렇게 나왔네요. 감사합니다.